누구야, 누구야? 응. 아이고, 반가, 반가, 반가. 반가, 반가. 형사님 나왔구나. 반가, 반가. 반가, 반가. Thank you, thank you. 알겠어요. 어? 예. 응?
자주 오야지 알지, 자주.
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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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양대리, 양대리.
못하고.
아이고, 반가, 반가.
우와, 말이다.
국주도 않네. 열차, 기차 타고 왔어.
그래도 뭐 춥다고 그래.
순대야, 새끼야.
너 몇 년 만이냐?
한 30년 넘었을걸, 다들. 저 정신들 않네.
40년 넘었지만.
예. 누구야?
형택이, 야, 지금 너 언제 왔냐?
예? 성택이가.
지금 오냐?
나 인자 박았어.
너 알아보겠냐?
근수 아이가.
그래, 너 <laughs>
네, 부산에서 좀 보자 좀.
알지.
근데 와, 진짜 성택이가. 어? 와, 너무 반갑다.
주영이 올 거야, 주영이.
그래도 전화번호 보고 전화하는 놈 니밖에 없더라. 그래도 제일 먼저. 아, 진짜 반갑다.
주영이하고 성겸이하고 오면 다 오는 거야.
가만 있어봐.
그리고 그리 온다고?
아직 안 온 애들도 많은데.
그리 간다고? 직접? 주영이는 그러니까 성겸이하고 오면 된다고. 여기 대전에서 지금 아마 놀 거요.
희경이도 왔어.
걔네들 지금 그럼 왜 안 나타나지?
다들 부지런하네. 일찍 왔네.
너
나 7시 차 타고 왔어요. 와, 와, 와. 한 10분 남짓.
어떻게?
오래간만.
진짜, 진짜 오래간만에. 보기 어때? 많이 늙었지? <laughs> 괜찮아?
내 머리만큼 했어?
와, 염색 안 하는, 아, 일부러 안 한 거야?
<laughs> 안 아니야.
어?
피부 생겨서.
어? 어, 반가워. 일부러 안 하는 게?
아니야, 아니야.
어, 어, 음, 음,
눈이 좀 어둡고 머리 안에가 피부감이 번져가지고 염색하다가 매니큐어 했더니만 이뻐?
음. 어때? 보기 좋아? 보기 좋아.
하지 마. 나 안 한 지 8개월 됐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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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랜만이야. 우리 앞에. 네, 알겠나?
좀 아래성에. 예? 아니, 나 좀 전에 왔어요. 7시 차 타고 왔어. 7시 차. 몇 시 차 타고 왔는데? 그럼 나보다 빨리 완 앞에 타 탔네.
맛있게 먹었는데 그게 믿는 데가 있어서 그랬구나.
아, 이거 무거라.
앞에다가 나 앞에다.
아니, 저 뭐야, 짐칸을 안 열어주고 그래요?
지금 이거 올려야지 뭐 짐칸에 올라가. 올려 올려 그냥 올려.
다 올라가야지.
맨 앞자리로 올려 한 사람이 뛰기로.
야, 쭉 들어가고 여기 한 사람만 받으면 되지.
또 어디 있어? 이제 없어?
이거 뭐야? 견과.
인수랑 누구누구 탔어 니 차?
야야야. 앞에서 받아. 들고 와, 너 들고 와. 안 돼. 자.
야, 니네들 많이 먹으라고. 나 가졌다 이거. 얼른 타. 일단 타.
아이고, 반가. 반가.
소주 하나만 씻고 가는 밑에 싫어 이거. 남일초42회 동창회.
이거 물은 위에.
어, 앞에 그 사막 안 넣네.
또 있나 보다. 한번 내가 갔던 거냐 한번. 박지철이 성우찬성이 감비네. 맨 앞자리잖아. 야, 저
남자 새끼들이 하게.
얘가 사진도 찍어주잖아.
아, 안 찍어도 돼.
또 한 번 딸이 가져왔나?
예, 42.
다시 진짜. 자, 쟤는 부산 출신 기자.
어디다 놨어? 거야? 여기다 상관없어?
왔어?
아이고.
희영아 이 차다.
반가워.
변호사 사무장 왔네.
아, 희경이 왜 이제서 와? 어디서 있다가.
응.
일단 타봐 얼른 얼른 타봐.
빨리 와, 빨리 와.
가 너. 가.
반갑다. 아직 시간 많이 남았잖아.
저기가 지철이가 치약하고 뭐하고 이렇게 막 세트로 가져와. 지철이가 이거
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.
수고했어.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박스가 세 개야. 이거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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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하고.
저 뒤에서부터 인사하면서 와.
그래서 내가 아이고 많이 왔네. 안녕.
아, 자 인사가 하고 와. 자꾸 나와 있어. 한대 피고 해. 담배 안 끊는다.
야, 안으로 들어가 봐.
아, 주영이. 야, 주영이 전화해봐라.
야, 인순이랑 여기 자리 잡아. 아니, 이것 좀 정리 좀 하고. 조용히 해. 야, 이거를 뒤에다 놓고 아침 안 먹었으니까. 여기다 놔서 짐은 앞에다 놔야지. 아니, 위에다 되고 위에다 놓으라고 그러지. 어떤 계기요?
열심히 찍어놔야지. 열심히 찍어놔야. 오씨, 같이 앉자. 들어갈 데 없나?
자리 없어. 여기 앉아.
어디? 여기 앉아야 되겠다.